이게 다 십팔 케이 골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굉장히 럭셔리하죠? 안녕하세요, 호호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소식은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제가 안경을 종종 쓰는 편인데요. 안경을 쓰는 이유는 시력 교정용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스타일링적으로 전체적인 무드의 변화를 주기 위해서 쓰는 편인데요. 그래서 다양한 브랜드들과 여러가지 프레임들을 경험해 보려고 노력하는 중인데, 이번에 제가 굉장히 자주 가는 이태원 블링크의 온라인 스토어인 핫선글라스에서 럭셔리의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브랜드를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그 브랜드는 바로 자크마리마지라는 브랜드인데요. 이 브랜드는 안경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하나쯤은 가지고 싶어하는 브랜드 중 하나가 아닐까도 생각이 들고, 핫한 브랜드이기도 하고 프레임 자체도 굉장히 멋스럽기 때문에 이 브랜드를 모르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 꼭 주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자크마리마지 어떤 브랜드인지 한번 봐볼까요? 일단 이 자크마리마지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자면, 자크마리마지는 프랑스인인 제롬 자크마리마지가 엘에이에서 이천십사 년에 론칭한 브랜드인데, 생산은 이태리와 일본에서 장인들에 의해 수작업으로 제작되는 브랜드예요. 쉽게 말해서 럭셔리 아이웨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크마리마지도 뭐 뱅가드나 서카 등 여러가지 컬렉션으로 나눠지지만, 제가 구매한 서카 컬렉션에 대해서만 조금 알려드리자면, 서카 컬렉션이란 역사적인 사건이나 인물에 대해서 영감을 받아서 디자인하는 컬렉션이고요. 제가 구매한 제품은 서카 컬렉션에서 가장 유명한 제품 중 하나인 이 쉐리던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 쉐리던이라는 모델은 미국의 남북전쟁 당시에 북측의 영웅이었던 쉐리던 장군의 영감을 받아서 디자인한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뭐 코스모스, 차콜, 스톰 등 여러가지 컬러들이 있는데, 금방 언급했던 이 컬러들이 물론 조금 더 웨어러블하게 착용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지만, 이 클리어 컬러를 구매한 이유는요, 제가 블랙이나 tortoise 같은 기본적인 컬러들은 이미 소유를 하고 있기도 하고 조금 더 깨끗하면서 고급스럽고 제가 요즘 입고 있는 스타일에도 조금 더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컬러를 선택을 하다가 이 클리어 컬러를 선택을 했습니다. 사이즈는 가로 사십육에 브릿지 이십이 사이즈로 이루어져 있고요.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프렌치 판토 디자인을 기반으로 림 부분이 다양한 각도로 커팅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실루엣이 굉장히 입체감이 있으면서 아름다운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타키론사의 투명한 십 밀리미터 아세테이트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래서 조금 더 볼드한 느낌이 들고요. 타키론사의 아세테이트는 밀도나 좀 내구성 면에서 굉장히 인정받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십 밀리미터의 아세테이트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착용했을 때 조금 무겁지 않을까라고 생각되시는 분들도 종종 있으실 것 같은데 써보면 크게 무겁지는 않습니다. 전면부를 살펴보면 자크마리마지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화살촉 리벳 디테일을 볼 수 있고, 템플을 따라가면 골드 컬러로 이루어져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이게 다 십팔 케이 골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굉장히 럭셔리하죠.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제품이 단순히 럭셔리함만을 보여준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자세히 보시면 인디언 문화에 기반을 둔 화살촉 리벳과 keyhole bridge 같은 디테일들을 보면은 빈티지한 매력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 전체적인 밸런스의 조화가 잘 이루어졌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디테일에 반해서 구매한 게 가장 큰 이유기도 하고요. 그리고 코받침이 아시안 핏이라서 편하게 착용하기 좋고요. 힌지 부분 작은 곳까지 이렇게 자크마리마지 로고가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이런 사소한 부분까지 디테일하게 신경을 쓰는 이 모습들이 이 브랜드를 끌리게 하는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템플의 팁 부분에는 미끄럼 방지 디테일과 자크마리마지 로고를 볼 수 있고, 팁 부분을 보면 상대적으로 좀 더 두껍게 디자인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아무래도 이 두꺼운 뿔테 디자인이다 보니까 착용 시에 앞으로 살짝 쏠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팁 부분을 조금 더 두껍게 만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자크마리마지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바로 리미티드 에디션인데요. 컬렉션마다 극소량만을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템플 부분을 보면은 넘버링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보시면 삼백구십사에서 사백 이렇게 쓰여 있는데, 이를 통해서 이는 세계적으로 사백 개만 생산이 되었고 삼백구십사 번째로 이 제품이 생산됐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쯤에서 가격을 알려드리자면 지금까지 설명했다시피 부품 하나하나까지 최고급 소재를 활용해서 만들었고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만들고 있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가격은 팔십구만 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아까도 말했듯이 핫선글라스에서 구매를 했지만 오프라인 스토어인 블링크에서 피팅을 받으면서 렌즈도 변색 렌즈로 교체를 했는데요. 변색 렌즈는 요즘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렌즈인데, 쉽게 말해서 실내에 있을 때는 투명 렌즈처럼 보이지만 빛을 받으면 컬러가 변하는 렌즈고요. 빛의 세기가 강할수록 조금 더 컬러가 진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틴트 렌즈도 틴트 렌즈만의 매력이 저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조금 더 실내에서는 웨어러블하게 쓰고 싶고 밖에서는 선글라스로 착용하고 싶어서 이렇게 변색 렌즈로 교체를 했고요. 변색 렌즈의 컬러는 기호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저는 규파드 제품을 브라운 컬러의 변색 렌즈로 교체를 했기 때문에 이 제품은 그린 컬러로 넣었고요. 변색 렌즈가 핫하기도 할 뿐더러 단 하나의 렌즈로 데일리와 선글라스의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효과를 누리고 싶은 분들은 개인적으로 저는 변색 렌즈 추천을 해드려요. 정리를 해드리자면 이 자크마리마지라는 브랜드는 정말 사소한 부분까지 디테일하게 신경을 쓰면서 최고급 소재를 사용하는 럭셔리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좋고요. 제가 오늘 소개한 이 쉐리단 제품뿐만 아니라 보부아르나 제피린이나 와이어트 등 여러가지 인기 있는 디자인들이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밑에 링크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